다 들어오세요! 맞아, 동사!
아예 그냥 막았는데? 못 가게?
앞에 경찰 오토바이 막았어.
아니, 화장실도 못 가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! 술 처먹고! 장사 못하게 하는 거 불법 아니냐고요!
그냥 오늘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?
빡쳐서 나왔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아까 보니까 포스기에 뭐 이제 그 매출 같은 거 나온 거 있잖아요. 네. 그거 좀 혹시 저 이따가 다시 찍을 수 있을까요?
이렇게 다른 일하시는 분이 없어서 직접 이렇게 음식 하시다가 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?
네. 네.
아, 지금 어떤
저는 뭐 한 9천만 원 정도 했어요. 장사를 해서 갚아야 되는데 계획이 없죠. 이제 더 이상 대출도 뭐 다 차서 안 나올 테고 뭐 그렇게 되면 뭐 파산을 해야죠. 파산. 갚을 능력이 안 되는데 어떡해요. 되게 미안하죠. 되게 일단 되게 미안하죠. 집에 가져다 주는 돈이 한 개도 없고 은행 돈으로만 생활을 하고 있는데.
어떤 것들 빼세요?
고철하고 비철 종류.
이런 것들 가져가가지고 어떻게 뭐 폐기 처분하시나요? 아니면 아, 폐기 처분하세요?
네, 폐기 처분합니다.
요것도 그냥 고철로 버려버려요. 고철로 버리는.
여기가 그 아기들 돌잔치하고 그런 곳인데 여기 평수가 뭐 엄청 크잖아요. 일이 좀 많아져도 그렇게 뭐 기분이 썩 좋진 않죠.
엄청 많다.
걱정되죠. 물건이 어마어마하잖아요. 저 위에도 어마어마해요. 저 위에도.
옥상에?
네. 난리야, 난리.
대출 받다 받다 안 받아 저 압류까지 붙여갖고 온다고 난리예요. 압류 딱지까지. 장기적으로 될지 몰라. 오늘 내일 오늘 내일 버티다가 이제 대출까지 너무 많이 내다 보니까 안 해주는 거지.
감염 시간대를 추정할 정도로 접촉 시간을 세부적으로 시간 순으로 분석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렇게 세분화된 정보 몇 가지를 구하기도 어렵고 사실은 여러 가지 인권적 측면이나 다른 어떤 정보 보안의 문제들도 함께 야기될 수 있습니다.
이건 어떤 데이터도 없고 어떤 의미도 아침에는 안 걸리고 저녁에는 걸리는 거 이상하다. 아니거든요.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스스로 경제 주체인 소상공인들이 하겠다는 게 자율이고요. 그거에 대한 책임은 당당하게 받겠다. 과태료 벌금이 됐든 아니면 더 어떤 처벌이라도 받겠다.